되게 춥하다.
제이홉도 힘차게 걷는다.
어? 힘차게 걷는 거 뭐예요?
너 되게 힘차게 걸어.
<laughs> 그래요?
너 공항에서 걸을 때 되게 씩씩하게 걸어.
맞아.
아, 그래?
막 이렇게 걸어요.
너 공항에 너 공항에서 진짜 저렇게 걸어.
아, 진짜?
너 공항에서 되게 씩씩하게 걸어.
How'd you get so far? How'd you get so far?